말할 때는 마스크를 끼고 말해 주시면 돼요.
오늘 난 예민했다. 정부에서 학원 휴원을 권했고 나는 학원을 쉬어야 할지 말지 계속 고민한 상태였다. 내 생각에 이 바이러스는 이번 주보다 다음 주는 더 심해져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쉬면 안 될 것이라는 게 나의 생각이다. 다음 주가 되면 정말 나라에서 강력하게 학원 쉬세요 할 것 같아서. 나라에서 내 돈을 벌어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이번 주는 쉴 수 없었다. 불안해서 쉰다는 수강생들은 그렇게 하라고 기간을 미루어 주고 수강 횟수를 킵해 주었다. 환불도 해주었다. 난 다 이해할 수 있다. 나조차도 매우 불안하기 때문이다.
힘드신 분은 나가 쉬세요. 상관없어요. 알았죠? 오케이.
마스크를 끼고 수업하는 첫날, 정말 마스크를 쓰고 수업하냐고 묻는 60대 형님. 그렇다고 덤덤하게 대답했지만 내 마음이 좋지 않았다. 너무 죄송했다. 애들이 불편해, 답답해 할 때마다 내 마음이 좋지 않았다. 미안했다. 하지만 끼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다. 지금 불편한 건 상관없다. 울 학원이 이 바이러스로 인해 여기 있는 사람들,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의 가족들이 무너지는 것을 보고 싶지 않다. 그와 반면 무용학원이 임시 휴업한다고 아크로바틱에 몰빵하고 싶다는 수강생도 있었다. 그래서인지 이번 타임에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. 한 수강생이 마스크를 내리고 수업을 받는다. 신경 쓰였다. 마스크를 끼라고 얘기했다. 죄송하다고 끼는 수강생. 몇 분 뒤 다시 마스크를 내리고 있다. 내 앞에서 내 얼굴에 대고 마스크를 끼지 않고 얘기를 한다. 나는 예민해 있는 상태였다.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됐지만 그 자리에서 그 수강생한테 너로 인해 내가 바이러스에 걸리고 이 학원 사람들이 걸려서 이 학원 문 닫으면 책임질 거야? 라고 모두가 보는 앞에서 얘기를 해버렸다.
내 바닥이 드러나는 순간이었다. 나 따위가 뭐라고. 그날 잠이 오지 않았다. 집 와서 며칠째 계속 맴돈다. 마음이 좋지 않다. 이런 마음으로 수업을 계속 이어나가는 게 싫다. 즐겁게 하고 싶은데, 즐겁게 하고 싶은데. 내 마음은 요즘 계속 그렇다. 너무너무 미안하다.